참. 좀 다른 얘기로 넘어가서 삼성 관련 소식이에요. 삼성이 지금 결론적으로 이번에 S22 성공을 못했어요. 그러니까 뭐 판매량이 신통치 않죠. 그러니까 뭐 물론 삼성은 코로나를 탓하고 싶겠죠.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전반적으로 경기가 다 얼어붙은 상태니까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, 근데 명예로운 죽음이죠, <laughs> 진짜로.
네네. 명예로운, 네. 음.
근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근데 생각하는 이유는 다 그거예요.
음.
요번에 삼성이 너무 가격을 높게 불러잡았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호로이님이 가져오셨으니까 호로이님이 잠깐 얘기를 해보실 수 있나요?
잘 못 읽었는데 사실. 그래서 이거는 그거야. 그냥 스마트폰 전략이 너무 삼성의 스마트폰이 너무 비쌌다. 지금까지 애플의 아이폰 10을 필두로 프리미엄 전략을 구사해 왔는데 그 애플을 따라서 이제 한계에 봉착한 거고, 그리고 그 하필 그 한계에 봉착할 타이밍에 코로나19까지 같이 겹쳐버리는 바람에 망한 거죠.
뭐 명예로운 죽음, 반 명예로운 반죽음 그 정도.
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코로나19 영향 때문인지 그 어디였냐, 그 Counter Statistics였나 어디였지?
음.
그 통계 자주 나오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카운터 머식이었거든요. 거기에 따르면 한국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거의 20%까지 줄어버렸어요.
이 올해만.
그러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뭐부터 줄겠어요? 프리미엄 시장부터 당연히 죽지.
그렇죠. 근데 하필이면 이 상황에서 가격을 확 올려버렸으니 5G를 넣겠답시고.
그렇죠. 5, 그렇죠. 이게 또 문제가 5G 때문에 가격도 올랐는데 하필이면 제조사뿐만 아니라 이 통신사들도 5G 집중하면서 5G 요금제로만 팔았잖아요, 한국에서는.
예.
그리고 그 5G 요금제가 쌌나요? 그것도 아니죠. 무지하게 비쌌어요. 지금도 비싸니까. 이미 사실 코로나 아니었어도 판매량이 신통치 않았을 것 같죠?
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아요.
저만 해도 지금 5G 갈 생각이 없는데 만약에 통신사를 통해서 휴대폰을 사야 되면 5G밖에 못 쓴다.
별 초이스가 없죠.
그러면 그냥 자급제 쓰고 말죠, 저도.
예, 예.
네.
조금 싼 폰 사고 5G 아닌 거.
사실 아직까지는 5G가 이제 LTE에 비해서 그 일반인들한테 정말 눈에 띄는 혜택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, 뭐 아직까지는 망이 완벽하게 깔렸다고 볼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니까요, 애초에.
눈에 띄는, 예. 그렇죠.
그래요.
네, 뭐, 사실, 삼성 입장에서는 뭐 운이 없긴 했죠. 뭐, 사실, 근데 진짜로 코로나가 없었다고 해서 이 상황이 많이 나아졌을지 의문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사실. 왜냐하면 가격을 좀 비정상적으로 좀 높게 잡아서, 사실.
제 그 데이터는 이제 카운터 포인트에서 나온 자료고요. 그래서 18%까지 줄었다. 국내 스마트폰 판매량이 줄었다고 하고요.
네.
특이한 건 이제 온라인 매출이 올랐네요. 온라인 비중이 이제 13%로 올라갔다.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못 나가니까
<laughs> 그래요.
자급제로 그냥 휴대폰 이제 산 비중이 올랐나 보네요.
그냥, 통신사 통해서 그걸 하려면 조금 불편하니까 뭐 이런 건가?
음.
그런가 보죠. 그래서 뭐 어쨌든 이제 프리미엄 시장이 죽을 쓰고 있으니까 이제 삼성도 우리나라에서 중급기 시장에 크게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. 크게. 그래서 이제 갤럭시 A51 그리고 퀀텀이란 모델도 냈던데 얘는 아마
그건 저는 아직도 그걸 대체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, 잘.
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냥 51에 집중할 거면 51에 집중을 하지.
그러니까.
뭐 51이랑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뭐 양자 프로세서를 통해서 보안성을 강화했다는데 사람들한테 안 와닿겠죠.
뭔 소리야, 이게?
물론 그건 있어요. 양자 칩, 별도의 양자 칩을 활용하면은 보안성이 강화될 수가 있는 게 지금 기존의 칩셋들이 그 랜덤으로 무작위 수를 생성을 하잖아요.
네.
네.
그 보안 목적에서. 그런데 사실 완벽한 무작위가 아니잖아요, 그게.
음.
아, 그렇죠. 예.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이게 랜덤 함수를 어떻게 구현할 거냐가 엄청나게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양자 프로세서는 약간 트랜지스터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뭐였죠? 그 슈퍼포지션이었나? 그 고양이 현상 있죠? 그 까보기 전에 모르는 그 현상을 활용해서 좀 더 보안성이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안
예.
음.
와닿죠? 뭔지를 모르니까 일단.
네네.
아무튼 그 폰을 통해서 중저가 시장을 크게 노리고 있고 5G가 잘 안 팔려서인지 통신사들도 특히 SK도 지금 예전에 그 단종됐던 모델을 갑자기 수급해서 LTE로 팔고 있죠. 그 노트 9였나?
음. 네, 노트 9이 맞는 것 같아요.
예, 노트 9이었죠.
네.
이거는 뭐, 그런 상황인 것 같고.